할렐루야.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이지요. 이제 마지막 주가 됩니다. 새로운 한 달을 이제 가는 징검다리 주간이지요. 하나님께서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의 삶에 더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복음성가 영광의 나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영광의 나라. 너무나도 아름답도다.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너무나도 귀하도다. 주님 계신 영광의 보좌. 아, 저 영광의 나라 내가 소망하오나 죄 가지고 갈 수 없어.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기름 등불 준비합시다. 주님 나라 곧 임하리니 깨어 있어 기도합시다. 아, 저 영광의 나라 나를 기다리오니 할렐루야 나는 가리라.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십사 절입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본문 말씀에 보면 지난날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잡혀가셔서 가야바의 뜰에 신문받을 때 여종 앞에서도 마음을 졸이고 주님을 부인했던 겁쟁이, 쫄자, 도망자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성경을 보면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면서 담대해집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요, 사람을 더 멋있게, 아름답게, 정의롭게, 장엄하게, 거룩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가정은 더 가정다워지고 교회는 더 교회다워지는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개인의 인성과 영성이 더 건강해지도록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그런데 사탄의 역사나 이단 사이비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성령의 역사라고 말하지만 음란하다든지 아니면 말도 안 되는 순종을 요구한다든지 성경 말씀으로 코를 깨가지고 사람을 어리석게 만들고 어눌하게 만들고 인간의 인성을 추하게 만들고 역겹게 만듭니다. 조선시대 경상도 관찰사를 지낸 농암 이연보 선생의 어부단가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둥에 시름 없으니 이런 어부 생활 속에 어부의 근심 걱정할 것 없으니 한 척의 조그마한 배를 끝없이 넓은 바다 위에 띄워놓고 인간 세상의 일을 다 잊었으니 세월 가는 줄 모르겠구나. 뭐 이렇게 노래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를 보면요, 옛날의 어부 생활이라는 것이 무슨 액션이 있고 변화가 생기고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내일이 기대가 되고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그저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은 그런 생활입니다. 그러니 그런 환경에 살던 이 베드로가 갑자기 예수님 믿어가지고 넓은 마음을 가지고 무슨 대단한 생각을 해내는 그런 주님의 제자로 살기 어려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야바의 뜰에 붙잡혀 가셨을 때 여종이 묻는 질문에도 가슴이 덜컥하는 그런 심장을 가졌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랬던 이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게 되자 이 과거의 베드로가 아닙니다. 설교가 위엄 있게 되고 청중을 압도하는 감화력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과 이십구 절 상반절에 보면 청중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아, 형제들아 막 부르면서 새술에 취했다고 조롱하는 성도들을, 그렇게 조롱하는 유대인들에게 이건 그게 아니고 성령 강림의 놀라운 역사라는 사실을 담대하게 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베드로를 보면 성령 충만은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면 성령 충만은 받아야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늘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먹듯이 하나님의 은혜의 양식을 늘 우리가 먹으면서 성령 충만해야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밥 잡수시고 일 년 내내 굶는 사람, 굶는 사람이 없듯이 말이죠. 하나님의 이 은혜, 성령의 동행하심도 여러분들에게 늘 있어서 성령 충만하셔야만이 세상을 이기고도 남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으로 백삼십사 장인데요. 성령 충만으로 한번 불러볼게요. 백삼십사 장이에요. 성령 충만으로, 성령 충만으로, 성령 충만으로 뜨겁게 뜨겁게 성령 충만으로, 성령 충만으로 뜨겁게 뜨겁게 성령 충만으로 권능받아 땅끝까지 전파하리라. 성령 충만으로 권능받아 증인이 되리. 말씀 충만으로, 말씀 충만으로, 말씀 충만으로 새롭게 새롭게 말씀 충만으로, 말씀 충만으로 새롭게 새롭게 말씀 충만으로 거듭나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라. 말씀 충만으로 거듭나서 새 사람 되리라. 사도행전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베드로가 이제 성령 충만해서 설교할 때 보면 구약의 요엘서의 말씀을 소개합니다. 요엘이 누굽니까? 요엘이 브두엘의 아들이고 주전 팔 세기에 호세아, 아모스와 같이 함께 동시대에 활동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남유다로 보자면 웃시야 왕 때고 북이스라엘로 보자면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던 때입니다. 이 남유다의 웃시야 왕이 이제 처음에 왕이 돼가지고 나라를 통치할 땐 하나님 보시기에 참 정직하게 잘 행했습니다. 그래서 역대하 이십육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웃시야에게 형통케 하여 주셔요. 그래서 웃시야 왕이 서쪽으로는 블레셋 지역을 정복하고 남쪽으로는 아라비아 지역을 정복하고 또 서북쪽으로는 마온이라는 지역을 정복하고 동쪽으로는 암몬 지역을 정복하면서 나라가 강성해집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웃시야 왕은 각 성의 성을 보수하면서 망대를 튼튼히 세우고 군대도 삼십만 명을 양성해가지고 대군으로 만들고 신무기도 개발하고 국방을 튼튼히 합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물의 자원, 이스라엘은 물이 귀한 나라니까요. 웅덩이를 깊이 수렁을 많이 파가지고 곳곳에 물 웅덩이, 물 저장소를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농업에 활용을 하는 이런 경제 발전도 시킵니다. 그런데 역대하 이십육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있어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점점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웃시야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나라가 점점 강성해지니까 그만 마음이 교만해져서 영적 질서를 무너뜨리고 제사장만이 해야 되는 분향까지 거기에 관여해가지고 그러다가 나병에 걸려 그렇게 별궁에 거하다가 죽고 맙니다. 그럴 때 이 요엘 선지자가 세례 요한처럼 여호와의 날을 선포하면서 금식하고 애곡하도록 촉구합니다. 그러면 영적으로 절망 중에 있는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셔서 물붓듯 하게 되리라는 말씀을 이렇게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하신 말씀이 있는데, 그걸 이제 이 베드로가 당시에 살던 이 유대인들, 구약을 잘 알고 있던 이 유대인들에게 성령 강림 사건이 뚱딴지가 아니고 구약에 나오는 바로 이 요엘 선지자가 예언했던 바로 그 말씀의 성취라는 사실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듣고 있던 유대인들이 말이죠, 예? 예? 과거에 말이에요. 과거에 한 번쯤 일어났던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베드로가 이렇게 설교를 하니까 주님의 역사는 과거의 일만이 아니라 이 시대, 새 시대에도 새로운 세대에도 계속 나타나서 이것이 방언으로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해서 방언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사실을 이렇게 해석해 주면서 연결을 시켜줘요. 이걸 보면 하나님의 역사는 한 시대에 한 순간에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지요. 하나님의 능력은 초자연적으로 영적으로 기적으로 나타나면서 이십일 절 말씀과 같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역사와 성경을 보면 세상은 세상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역사가 역사를 결코 바르게 세우질 못해요. 역사가 심판한다, 뭐 정치인들이 역사가 심판할 거라고 그러지만 역사가 절대로 역사를 심판 못합니다. 가령 중국에서 처음으로 절대 권력을 가졌던 진시황이 말이죠, 춘추전국 시대에 일곱 왕국을 다 통일을 합니다. 그리고 한 나라가 되게 하지요. 뿐만 아니라 이 진시황이 말이죠, 국가를 현대화하지요. 화폐도 만들고 중앙 집권 세력으로 만들고, 그리고 서체도, 예? 그리고 도량형도 통일을 합니다. 그리고 도로를 엄청나게 로마처럼 말이죠, 사통팔달로 뚫고 만리장성을 쌓고 우편제도를 만들어내 가지고 그걸로 인프라 구축을 해서 나라를 발전시켜요. 근데 이 진시황이 이런 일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어떡합니까? 반대하는 사람들 싸그리 죽여버리는 거예요. 반대하는 사람들 처형하고 농민들은 다 끌어다가 노예처럼 일을 시켜요. 그러니 이 나라, 예? 이 진시황의 나라가 오래 가겠냐면 결코 오래 가지 못하죠. 십칠 세기의 명나라 장제덕이도 마찬가지. 국정에 전혀 짐이 없고 사냥이나 하고 주색 잡기나 하고 가면놀이를 했던 그런, 마음에 안 들면 신하를 파직해버리고 권력이 있으면 그 권력으로, 예, 나라를 세우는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부패의 온상이 되게 돼요. 그러다가 뱃놀이하다가 물에 빠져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건져냈으니까 그 후유증으로 스물아홉에 죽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요, 세월이 아무리 가도 사람이 사람을 못 건져요. 제도가 좋고 복지가 좋고 먹고 살 게 없으면 걱정이 없을 것 같죠? 아닙니다. 전 세계를 여러분 다 다녀보세요. 잘 산다고 그러고 뭐 세계 일 등 가는 국가라고 그래도 얼마나 그 속에 곪아 터지는 게 있는 건지 몰라요. 오늘도 미국 말이죠. 스물한 명이 그냥 초등학교에서 열여덟 살짜리가 총을 쏴가지고 그냥 애들이 죽고 그냥 난리 법석이 났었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도 사 년 후가 되면요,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육십오 세 노인 인구가 이십 퍼센트 이상이 돼요. 인구에 초고령화 사회가 됩니다. 농촌 인구도 급감하고 아이들도 낳지 않고, 게다가 말이죠, 기술 돈이 최고라고 점점 점점 더 물질화가 아주 아주 첨단 첨예화가 됩니다. 이런 걸 가지고 미래를 판단하고 생각하면 우리가 미래가 안 보여요. 미래가 안 보여요. 앞으로 우리 자녀 세대들이 살아갈 일이, 미래를 생각하면 쟤들이 어떻게 살아갈까 생각하면 진짜 걱정이 무주돼요. 근데 베트남 같은 나라는 그렇지 않거든요. 인도 같은 나라도 그렇지 않아요. 날이 다르게 부쩍부쩍 성장합니다. 젊은 인구에 넓은 땅에 많은 자원에 탄탄대로예요. 그러면 우리는 미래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지역과 가정과 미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이 성경 말씀에 보면 베드로를 보면 답이 있어요. 우리 개인과 집단, 나라가 할 수 없는 일은 성령 충만으로 우리 개인이 변화받아야 돼요. 변화의 시작이 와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북유럽의 조상들은 게르만 민족입니다. 이 사람들은 주 오 세기경만 해도 노략질하고 해적질하고 바다를 떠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기회만 있으면 외놈들처럼 뗏놈들처럼 남의 가축이나 농작물을 빼앗아 가지고 먹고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북유럽에서 가장 안정되고 평화로운 나라, 잘 사는 나라, 그 나라가 바로 그들이 주인공이 됐습니다. 왜입니까? 복음을 받아들이면서요. 십자가의 은혜를 받아들이면서요. 그래서 그 나라의 국기를 보면 다 십자가가 있습니다. 지금 없는 십자가가 없는 나라는 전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없애버려서 그래요. 왜? 복음이 사람을 변화시키고 문화를 새롭게 하고 삶을 새롭게 하는 동력이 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물질이 엄청나게 쏟아진 시대와 세대를 보세요. 사람이 부패 안 하고 백이나 절대로 부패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살기 좋고 걱정 근심이 없고 지금보다 소득이 배, 세 배 정도 뛰어나서 전 세계 몇 나라 안 되는 나라 안에 들어가 보세요. 지금은 감당할 수 없는 더 많은 도덕적 해이가 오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에도 보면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처음부터 이 베드로가 담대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성령 받은 이 성도들을 보니까 술 취해가지고 말이죠, 성도들이 혀가 꼬부라지고 횡설수설하고 막 그런 걸 보면서 오해를 하고 말이지, 낮술을 먹은 게 아니냐 그렇게 조롱할 때 베드로가 말이죠, 성령 충만해가지고 그 위기의 순간에 담대하게 일어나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선포하고 주님의 그 거룩한 은혜로 올바로 구약과 자기들이 있는 일을 연결시켜서 해석을 시키고 이런 지혜와 은혜를 나타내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요리를 잘하는 사람과 요리를 별로인 사람 차이가 뭔지 아세요? 같은 재료를 가지고도요, 요리를 잘하는 사람은 진짜 된장에 배추만 있어도 요리를 잘하시는 분은 맛이 있어요. 베드로가 그래요. 똑같은 베드로예요. 근데 성령 받기 전과 성령 받은 후에 베드로는 달라요. 성령 받으니까 말씀풀이가 달라져요. 해석이 달라진, 해석이 달라진다는 말은 보는 관점이 달라졌다는 얘기예요. 오늘 우리가 그렇습니다. 성령의 은혜 받으면 똑같아요. 내가 이전에 나나 이후에 나나 나는 똑같은 나예요. 내 환경도 하나 변함이 없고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직장도 사업도 변함이 없어요. 근데 은혜 받으면, 성령 충만 받으면 관점이 달라진다니까요. 이것이 성령의 은혜고 성령의 축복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성령의 감동을 베풀어 주셔가지고 십자가의 구원이신 예수님 통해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해석해서 어, 지금은 앞이 보이지 않아도 성령의 은혜로 비전을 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보이는 것에 우리 마음이 매이지 않고 약함에 우리 자신이 끌려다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그 권능과 은혜와 말씀과 능력 중에 이 베드로가 베드로가 수적으로는 백이십 명 안에 밖에 안 들지만 수많은 청중들 앞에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그 비전을 이들에게 해석했듯이 저와 여러분들도 성령의 은혜가 있도록 오늘 이 밤에도 나오신 여러분들 간절히 갈망하면서 은혜 중에 성령 충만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령 충만으로 복음성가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백삼십사 장 성령 충만으로.
성령 충만 후, 성령 충만 후 뜨겁게 뜨겁게 할렐루야. 성령 충만 후, 성령 충만 후 뜨겁게 뜨겁게 성령 충만으로 권능받아 땅끝까지 전파하리라. 성령 충만으로 권능받아 증인이 돼 말씀 충만으로 말씀 충만으로 말씀 충만으로 새롭게 새롭게 말씀 충만으로 말씀 충만으로 새롭게 새롭게 말씀 충만으로 거듭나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라. 말씀 충만으로 거듭나서 새 사람 되리라. 제천 청풍문화 단지에 가면요, 천육백십사 년에 김중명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김중명이 아버지의 산소에 갔는데 그 묘 뒤에 숨어있던 호랑이가 나타나는 거죠. 근데 그때 같이 따라갔던 사람들은 혼비백산하고 호랑이를 보고 다 도망가 버려요. 근데 이 김중명이는 어떡합니까? 호랑이를 보고 그냥 큰 소리를 냈다 지르면서 발로 호랑이를 차가지고 죽사발을 만들어 버려요. 그러니까 임금님이 이 김중명의 용기를 보고서 대단하다, 이런 사람이 어딨냐, 맨손으로, 예? 맨손으로 호랑이를 때려잡았다고. 병마절도사, 지금으로 말하면 도지사의 벼슬을 주고 말이죠, 크게 상을 내렸다는 비석이 있어요. 우리는 직접 보질 않아서 몰라요. 전설이지만 감동이 있어요. 오늘 성령의 이 감동은 이런 전설하고 전설의 감동과 비교가 안 됩니다. 십자가의 주님께서 나의 죄를 씻어주시고 죽어도 사는 부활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쫌생이 같은 사람도 성령 충만하면 통 큰 사람이 되고, 심장이 약한 사람도, 자주 놀라는 사람도 성령 충만하면 담대해지고, 소화가 안 되고 말이죠, 빼빼 마른 사람 말이죠, 참 요만한 일에도 말이죠 넘어가지 못해가지고 그냥 참 오글오글하고 그냥 밤잠을 설치는 사람도 말이에요, 성령 충만하면, 예, 성령 충만하면 예, 건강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증인이 저잖아요. 제가요 청소년 때까지는요 살이 안 쪄가지고요 뭘 먹어도 말이에요 다 빼빼 마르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말이에요 거듭나고 은혜 받으니까 체하는 게 어디 있어? 예? 소화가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예? 그전에는 말이에요 날이면 날마다 하루가 멀게 많이 손 말이죠. 옛날에는 약도 아니요 바늘로 막 따서 바늘 따는데 하나만 따면 되는 게 아니요 막 여기저기 다 따는 거예요. 사흘 도리로. 예. 근데 성령의 은혜가 임하고 나니까 말이죠 소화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체하는 게 어디 있어? 아픈 게 어디 있어? 예. 그 다음부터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건강하게 됐어요. 마음도 아주 너그러워지기 시작하고 아주 너무 그냥 예, 낙천적이 되어가더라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마음, 그 믿음 갖게 되면서 말이지요. 여러분들도 말이에요, 이 베드로가 이전과 이후가 달라졌듯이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이 초대교회 베드로를 생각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성령 충만하면 뭐 어떤 희한한 어떤 신적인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서두에서 말씀드리지 더 사람답게, 더 내가 나답게 주님께서 우리를 주께서 축복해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